그래서 근거리 조절 요소가 있고요. 멀리 대략 한 이천오백, 이 프로모터로부터 상류 쪽으로 이천오백 뉴클레오티드 정도 떨어져서, 떨어져서 멀리 떨어졌으니까 원거리 조절 요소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는데, 이 원거리 조절 요소를 특별히 enhancer라고 하죠. 자, 그런데 근거리 조절 요소에 누가 붙냐? 일반 전사인자. 일반이라는 이름에 있어서 알 수 있듯이 유전자에 관계없이 비슷하다 이 말이야. 일반 전사인자 여기도 붙을 수 있고 다른 유전자에 가서 붙을 수도 있고, 그 근거리 조절 요소에. 이 원거리 조절 요소에 누가 붙냐면 바로 특수 전사인자가 붙습니다. 이게 활성자예요. 이것도 물론 활성자죠. 그리고 이제 어떤 단백질이 여기 결합한 다음에 이걸 구부리죠. 그죠? 물론 구부리기 전에 근거리 일반 전사효소가 근거리 조절효소에 붙고, 그 다음에 특수 전사인자가 이게 각각 붙고, 각각, 그리고 어떤 단백질이 붙어서 이걸 구부려서, 구부려서 또 다른 단백질이 붙고 해서 이렇게 구부러져서, 이렇게 구부러져서, 이렇게 구부러져서 여기 지금 enhancer 있는 부분에 특정 단백질들이 붙어 있고, 특정 단백질, 특수 전사인자가 붙어 있고, 또 다른 단백질들이 붙어서 여기 이제 붙죠. 이때 enhancer가 프로모터에 직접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이렇게 되면 이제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붙고 쭉 해서 전사. 그렇죠? 자, 이때 이 원거리 조절 요소는 대개 이와 같이 프로모터로부터 상류 쪽에 멀리 떨어져 있지만 때에 따라서 하류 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때에 따라서 유전자 내부에 있는 경우도 있고, 유전자 내부에 있다는 얘기는 어디에 있다는 얘기야? 인트론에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녀석이 바로 활성자가 되는 거고, 활성자. 억제자는 어디에 붙냐면 silencer라는 부분에 붙습니다. Silence. Silencer. 전사를 억제하겠죠? 물론 이 억제자가 여기 enhancer에 가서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미, 이미 enhancer에 활성자 단백질이 붙어 있는데 거기 가서 또 붙어서 전사를 억제할 수 있죠. 그죠? 활성자와 억제자가 있다. 는 진핵세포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일 번 문장이 분명히 대학 교재, 물론 모든 교재, 일부 교재에 적혀 있어요. 자, 진핵세포는 히스톤 단백질 팔량체를 디엔에이가 일 점 육칠 바퀴 감고 있고, 그걸 nucleosome이라고 하죠. 그것이 쪼르륵 연결되는 것이 바로 염색사. 그것이 더욱더 또 뭉쳐져 있죠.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럼 원핵세포에게는 그럼 염색사가 디엔에이로만 되냐? 단백질 갖고 있다. 다만 히스톤 단백질이 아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뭉쳐져 있는 구조이죠.
자, 백팔십육 번은 논란의 여지는 있어요. 또 이 번과 관련해서, 이 번 관련해서 lac operon이라면, 아하, 아까 lac operon 지워졌네. Lac operon. 그럼 조절 유전자의 발현에서 만드는 게 억제자 단백질이죠.